표창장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다문화가족 지역사회 정착 지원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1년 9월 25일 경상남도지사 권한대행 하병필 축하드립니다. 자, 꽃다발도 전해드립니다. 자, 송은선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함양군 함양읍 행정복지센터 송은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은 민간인 유공자에 대한 표창입니다. 귀하는 평소 다문화가족 지원에 깊은 관심과 적극적 활동으로 다문화가족 지역사회 정착 지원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1년 9월 25일 경상남도지사 권한대행 하병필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통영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최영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표창장 밀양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문정화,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표창장 거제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서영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표창장 양산시 다문화가족 김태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표창장 함안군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조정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표창장 하동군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루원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